우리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그리고 우리의 말, 이것들이 우리의 미래를 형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우주는 여러분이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을 듣고 반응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스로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우주에게 부정적인 메시지를 보내고 그 결과로 좋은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는 것을 완전히 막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여러분은 의도적으로 원하는 삶을 창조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현재의 생각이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만약 생각이 부정적이라면 그것을 긍정적인 것으로 전환하려는 노력을 꼭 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여러분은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꾸고 원하지 않는 결과에 대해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연습하는 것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거울 연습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나는 나를 사랑한다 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연습은 자신에 대한 사랑과 수용을 증진시키고 내면의 자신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실천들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할 수 있으며 우주의 풍요로움을 더 많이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수행함으로써 여러분은 더 행복하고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일부는 우회로를 통해 교모하게 가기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성실한 방식으로 한 걸음씩 나의 꿈에 대해 나아가며 자신의 길을 찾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깨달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깨달음이란 우리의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거나 좋은 것들을 가로막는 장애물로 여겨지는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놓아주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모든 것은 실상 선택의 결과이며 이러한 신념 체계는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나의 신념이 다른 사람에게는 사실이 아닐 수 있으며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우리 각자가 독특한 경험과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는 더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하고 다른 사람의 관점을 존중하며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책하는 대신 스스로를 어느 정도 존중하게 되면 인생에서 자신에게 베푼 것이 돌아오게 됩니다. 마치 부메랑처럼 말이죠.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더 나은 건강, 더 나은 기회, 그리고 더 필요한 것들을 더 쉽게 얻게 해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멈추고 대신 스스로를 존중하고 부정하는 태도를 완전히 버리며 긍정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무능하다, 나는 바보 같다 이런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스스로에 대한 태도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인생에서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며 건강과 긍정적인 변화를 우리 여정의 일부로 만듭니다. 의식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건강한 삶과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의 선택과 태도에 달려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부정적인 표현을 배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나는 도저히 이 일을 해낼 수 없어. 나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 오늘은 정말 최악의 날이야. 이런 말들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실제로 우리의 가능성을 막게 됩니다. 이러한 말들은 우리의 에너지를 낮추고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을 아주 어렵게 만듭니다. 각자의 여정은 다르며 모든 사람이 같은 경로를, 같은 길을 걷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출발점에서 시작하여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그 목표에 도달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올바른 길을 걸으며 깨달음의 순간을 맞이할 때 우리는 진정한 학습과 성장과 그리고 우리의 진정한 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알겠어 라고 느끼는 순간 그 지식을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다면 우리는 자신의 개발을, 우리 자신의, 우리 성장을 한 걸음 더, 더 나아가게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의 여정은 평생 동안 이어지며 학습과 성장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연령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가능하며 때로는 우리가 이미 해결했다고 생각했던 오래된 문제들이 다시 떠오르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순간에 이전의 교훈을 회상하며 이제 이 문제는 완전히 해결됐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확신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각자의 이해력, 인식, 지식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고 행동합니다. 저 역시 제 앞에 좋은 일들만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새롭고 흥미로운 일들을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꿈을 실현하기를 원한다면 계속해서 도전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주와 더 깊게 연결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자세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웃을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루이스 헤이의 강연은 어떠셨나요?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루이스 헤이는 이것을 통해 우리의 꿈이 실현될지 말지를 결정한다고 하죠. 우리는 매일 수많은 생각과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단순한 생각과 말에 그치지 않고 우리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합니다. 우주는 우리가 보내는 모든 생각과 말에 완전히 반응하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한다면 우주는 부정적인 신호를 받고 그 결과를 우리의 삶에 던져줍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과 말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이 부정적으로 흐르고 있다면 그것을 긍정적으로 전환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원하는 삶을 의도적으로 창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일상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연습하는 방법 중 루이스 헤이는 거울 연습을 추천합니다. 거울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며 나는 나를 사랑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연습은 자신에 대한 사랑과 수용을 증진시키고 내면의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깨달음의 여정이란 우리 삶에 도움이 되지 않거나 방해가 되는 모든 것을 놓아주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념 체계는 각자 다를 수 있죠. 이는 우리가 독특한 경험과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존중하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멈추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죠. 나는 무능해, 나는 할 수 없어 같은 부정적인 말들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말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면 우리는 우주와 더 연결성을 강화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깨달음의 여정은 평생 동안 계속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교훈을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긍정적인 태도로 삶을 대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생각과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사고와 자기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더 우리의 우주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능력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열쇠입니다. 오늘도 인생닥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